이번 시간에는 공기조절 구름 발생 키트를 가지고 구름을 발생시켜 볼까요?
구름의 원리에 대해 알 수 있어요. 구름이란 지구, 행성, 위성의 대기에 떠다니는 작은 물방울이나 얼음 알갱이들의 모임을 의미해요. 구름은 날씨에 영향을 주고 지구 전체로 물과 열을 골고루 옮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페트병 내부가 투명하여 구름이 생겨나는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제품 구성으로 페트병, 압축 펌프, 액정온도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개인 준비물로 물, 종이컵 등 준비해주세요. 실험 방법입니다. 1. 페트병 안에 물을 넣어줍니다. 펌프로 페트병 입구를 닫아 물로 헹궈줍니다. 온도계를 넣어줍니다. 2. 페트병을 펌프로 돌려 끼워 닫아줍니다. 펌프를 눌러줍니다. 3. 페트병 안에 공기가 안 들어갈 정도로 최대한 펌프를 많이 눌러요. 기압으로 내부 온도 높아집니다. 4. 순식간에 펌프를 열면 페트병 안 공기가 구름이 되어 빠져나와요. 구름이 빠져나가 내부 온도 낮아집니다. 펌프를 연 직후의 모습입니다. 시간 지난 뒤 페트병 내부의 모습을 관찰해보세요. 구름을 발생시켜 보았습니다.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